반갑습니다. 랜더스를 사랑하는 문학대스타 성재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드류 버하겐의 메디컬 테스트 탈락 소식이 좀 접해지면서 이제 대신한 외인에 대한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그 전까지 만들어놨던 플랜 중 하나, 우리가 과연 6선발을 쓸 것이냐, 대체 선발을 또 만들어낼 것이냐, 이거에 대한 내용들이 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이제 가고시마 마무리 캠프 이후에 이제 윤태현 선수, 조요한 선수, 그리고 신인 김민준 선수까지 이 세 선수에 대한 후보군이 좀 오르고 있어서 오늘 핫이슈는 이렇게 조금 정해봤습니다. 6선발 아니면 대체 선발. 자, 랜더스 소식, 야구 소식 궁금하신 분들은 저 문학대스타 채널 기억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필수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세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준, 조요한, 윤태현. 자, 조요한, 윤태현은 이번에 가고시마 마무리 캠프에 합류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요한 선수 같은 경우는 최고 155km까지 구속을 뿌렸다. 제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묻진 않겠습니다. 일단은 구속은 올라왔다. 윤태현 선수도 좀 구속을 좀 끌어올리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번 신에 뽑히는 김민준 선수까지 좀 좋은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김민준 선수, 조요한 선수, 윤태현 선수의 기록은 위에 제가 이제 자료를 좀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좀 준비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랜더스 미래 자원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해요. 자, 김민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당시 스카우트 리포팅이죠. 그 내용에 따르자면 피지컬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이제 이 선수 신인 인사했을 때 그때 경기장 가서 인사하는 모습을 봤지만 굉장히 키도 크고 몸집도 굉장히 좋고 좀 되게 다부져요. 네, 다부진 느낌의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인 제구력과 경기 운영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주로 직구 splitter 구사력이 굉장히 좋은 투수고, 현재 최고로 많이 나오는 구속이 150km까지 나왔다. 그러면 이제 평균적으로 148, 147 이 정도는 평균 구속을 충분히 뿌릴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직전감으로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장기적으로 보자면 선발의 역할, 앞으로 이제 김광현 선수라든지 김건 선수 이런 선수들을 이을 이제 선발의 역할로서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스카우트 리포팅이 있었던 이 김민준 선수. 자, 이 신인 김민준을 좀 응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자, 조요한 선수 얘기를 좀 해볼게요. 최근 조요한 선수 좀 화제죠. 자, 빠른 fireballer의 투수입니다. 빠른 공을 뿌릴 수 있는 fireballer형 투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최근에 가고시마 마무리 캠프가 최고 155km까지 구속을 올렸다고 해요. 근데 조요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구속의 문제보다 제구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22시즌의 기록만 놓고 보더라도 23경기에서 19와 3분의 1이닝 6.52 방어율에 2승 2패 5홀드 15탈삼진에 이닝당 출루 허용률 WHP가 1.55. 자, 전반적으로 볼넷 비율이 대학 시절 때부터 해서 굉장히 높았던 투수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22시즌을 가면서 22시즌 때 156km까지 최고를 뿌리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여전히 조요한은 제구 문제가 좀 걸린다. 그리고 이제 구속 회복도 조금 됐다가 상무 입대하면서 결국에는 부진에 부진에 점점 빠집니다, 이 선수가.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 결국에는 부상이에요. 팔꿈치 부상이 좀 있었고, 이제 그때 당시에 지금 우리 마무리 활용하고 있던 조병 선수가 조병 선수 대신 마무리 역할까지 해줬다, 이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일단은 제구 문제에 대해서 아킬레스건을 갖고 있는 조요한 선수, 그러나 빠른 볼을 바탕으로 윽박지를 수 있는 fireballer형 투수라는 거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윤태현 선수 같은 경우에도 우리 유망주예요. 윤태현은 제발 유망주의 그림자에서 이제 벗어나야 됩니다. 이 선수가 이제 언더핸드형 투수예요. 또 박종훈 선수도 언더핸드지만 최근에 오버핸드로 바꾼다는 얘기 있지만, 자, 언더핸드형 투수고, 이 선수가 이제 22시즌 총통을 놓고 봤을 때 SSG 랜더스의 전체 1차 지명을 뽑습니다. SSG를 놓고 봤을 때. 자, 인천고 출신입니다. 자, 인천 자부심. 저 성재도 인천 자부심 충분히 있고요. 자, 이 선수가 정말 22시즌에 개막 엔트리는 들었는데 아쉽게도 또 선발 육성이라는 이슈가 있어서 좀 내려갑니다. 그 당시에 뭐 장지훈 선수라든지 장지훈, 조요한, 그리고 서진용 이런 선수들이 좀 굉장히 활약이 좋았어요. 이때 이제 wire to wire 했던 시즌인데, 그러면서 이제 22시즌의 퓨처스 기록을 놓고 보자면 조금 15경기 나왔는데 선발 6경기 좀 나왔거든요. 이 당시에 27과 3분의 2인 동안 1승 1패, 방어율이 9.43. 결국에는 이 선수도 뭐가 문제였냐? 결국에는 공이 그렇게 빠른 투수는 아닙니다. 조금 기교로 좀 승부하는 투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윤태현 선수 같은 투수들, 그러니까 언더핸드형 투수들이 조금 플레이 스타일을 많이 놓고 얘기를 많이 하면 진짜 뭐 구속이 빠를 것 같다 생각이 들지만 빠르진 않아요. 뭐 고교 시절에 봉양대에 나왔을 당시에 143 이렇게 뿌리는 그런 투수였어요. 그리고 단지 이제 회전수 같은 경우에 공의 회전수도 뭐 그렇게 평균적으로 좀 많이 낮은 편입니다. 근데 일단은 패스트볼이라든지 자신이 뿌릴 수 있는 구속에 대해서, 그러니까 직구, 체인지업, 커브, 투심, 슬라이더 이 5개의 구종을 구사할 수 있는 투수로서 좀 무브먼트가 굉장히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윤태현 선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선수가 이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계속해서 부상과 부진에 계속해서 허덕이다가 이제 가고시마 마무리 캠프에서 최고 구속 145km까지 올렸다는, 일단 굉장히 이때 이제 가고시마 육성군 집중 훈련이었어요. 근데 이제 타사 위주로만 많이 설명이 됐고, 이런 선수들이 조금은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코칭 스태프 내에서는 조금 육선발 후보까지 나오고 있다.
자, 김민준 선수는 이제 좋은 모습, 고교 시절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우리 SSG의 전체 1차 지명으로 입단한 선수. 하지만 이 세 선수들의 과제는 있습니다. 결국에는 결정구라든지 이닝 소화를, 경기 운영에 대한 개선은 충분히 해야 되겠다. 자, 이 세 선수를 놓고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자, 왜 우리가 6선발을 지금 현재 만들어야 되냐. 현재 선발 로테이션에 변화를 주고 싶은 거는 모든 팀들이 똑같아요. 모든 팀들은 다 5선발까지 경영을 놓지만 결론적으로 선발적으로 던질 수 있는 1부터 4선발이 굉장히 안정적인 팀들이 결국에는 가을야구 가고 좋은 성적을 거둔단 말이에요. 근데 작년에 SSG 같은 경우에는 1부터 3선발, 그러니까 앤더슨, 화이트, 김광현, 그리고 문승원, 이 네 선수가 좀 잘해요. 박종훈 선수가 부진했고, 근데 문승원 선수도 이제 부상으로 빠지면서 부진에 허덕이는 사이에 결국에는 이제 최민준이라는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조금 잘해주면서 오프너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면서 아마도 26시즌에 이제 선발에 대한 변화를 주고 싶은 게 아닌가. 그러나 제 개인적인 의견은 선발 완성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서. 지금 버하겐 메디컬 테스트 떨어졌어요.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외인을 또 뽑아야 되고 그 이후에 선발 로테이션 다시 한번 짜야 됩니다. 자, 최근에 뭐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도 말씀드렸던 버니지아노 선수가 좀 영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했는데 아직까지 결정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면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김광현의 노쇠화라고 좀 얘기를 합니다. 김광현 선수가 이제 어느덧 30대 후반이에요. 마흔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 그리고 특히 김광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번 선발 로테이션 들었지만 첫 선발 풀타임 로테이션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변화가 많은 상황에서 6선발까지 그렇게 6선발까지 생각을 해야 되나. 일단 우리는 진짜 화이트 쇼타의 로테이션도 어떻게 돌아갈지 몰라요. 만약에 선수가 어떻게 뽑히냐에 따라서 화이트가 1선발 갈 수도 있고 2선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쇼타 선수가 뭐 3선발, 4선발 이렇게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 두 선수, 그러니까 화이트만 지금 현재 25시즌에 12승 4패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 모습. 하지만 쇼타 선수도 결국에는 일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결국엔 부상 때문에 좀 그런 시간들, 공백기가 많았고 결국에 좀 올라왔습니다만 구속이 안 올라온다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얘기하는 게 있죠. 김광현 5선발 쓰겠다라는 좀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김광현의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팀의 선발 로테이션이 잘 돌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 자, 불펜은 굉장히 안정화가 돼가고 있는 팀이에요. 엄청 안정화가 됐어요. 그러면 선발의 안정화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선발 완성을 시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세 선수, 뭐 최민준을 포함한 네 선수, 뭐 이 선수들 어떻게 해야 되나? 보직의 활용도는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 뭐 전영준도 대체 선발로서 좋은 모습 보여줬고, 조요한도 뭐 상무에서의 발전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엔 상무 이후에 가고시마 마무리 캠프에서의 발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인 김민준, 그리고 늘 마당발 역할을 해주는 최민준 선수까지 활용도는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작년 시즌은 오프너들의 역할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그 오프너들 중에서도 뭐 박시우, 정영준, 뭐 최민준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역할을 많이 했고, 이 선수들의 그런 경험치를 매김에 따라서 농릴리프에 대한 역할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됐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조요한은 제구가 관건이고, 김민준은 어차피 까보지 않은 현재 고교에서만 좋은 평가를 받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성장과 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영준의 선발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아직은 부족하고, 윤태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윤태현 선수도 그런 유망주에 대한 그림자에 가려져요. 자, 뭐 정영준, 최민준, 문승원 대체 선발 자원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문승원 선수를 좀 뺀 이유 중 하나가, 결국에 문승원 선수가 시즌 초반에는 좋은 모습 보여줬다가 부상 한번 겪고 나서 그 이후에 엄청나게 곤두박질 칩니다. 평균적으로 먹는 이닝도 4이닝 정도, 4와 3분의 2이닝 정도 먹고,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6선발이 왜 필요할까? 저는 이 생각을 좀 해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이 6선발 로테이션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우선적으로 5선발이 무조건 안정이 돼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작년 시즌에 우리 선발 로테이션 무너졌잖아요. 자, 어쨌든 이제 김광현이 로테이션을 5로 돌려서 부활을 하는 모습, 부활까지는 바라진 않습니다. 김광현 선수가 충분히 5이닝, 6이닝을 먹어주면서 불펜에 대해서 부담을 더해주고 자신이 더욱더 편하게 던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생겼으면 좋겠고, 김건우의 첫 선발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 6선발에 대한 빛과 그림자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로테이션 운영이, 선발 운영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되면 1선발이 대체적으로 4인 로테이션, 예를 들어서 화요일날 1선발이 던지면 일요일날 거기 4일 쉬고 로테이션 던지잖아요. 6선발이 있으면 이거 <laughs> 6이 쭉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실패할 경우에는 선발진들 다 무너집니다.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어디까지 리스크를 주게 되냐, 불펜진까지 주게 된단 말이에요. 현재 상황에서는 뭐 윤태현, 뭐 조요한 이런 선수들의 평가가 좋다고 하더라도 저의 개인적인 6선발 로테이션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일단 우선 우리는 외인을 먼저 뽑고 5선발에 대한 안정성을 좀 두고 난 다음에 시즌 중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단 성적이 좀 안정이 되고 그럴 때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뭐 벌써부터 좀 6선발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의 인터뷰들이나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돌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제 우선적으로 선발진의 활력과 안정에 대해서 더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6선발 로테이션 과연 안정적일까요? 대체 선발 6선발 이거에 대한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외인 선수 한 명이 메디컬에 떨어졌고, 그 떨어짐에 따라서 우리는 다시 한번 선발진을 재구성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어떤 선수가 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발진 1에서 5까지 안정적인 모습. 그리고 김광현 선수가 전체적으로 조금 피안타율, 볼넷, 뭐 출루 이런 거에 대해서 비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되지 않는 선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팀의 성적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좀 마련하면서 6선발에 대한 얘기를 좀 꺼내면서 조금 많이 로테이션을 써봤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후에 오늘은 대체 선발, 6선발에 대한 로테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후에 외인 계약 발표 나오고 이후에는 우리 선발진에 대해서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며 어떻게 좀 가는 게 좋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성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